간추리면서 우리가 삶의 기준이 좀 분명해지도록 다진다는 의미로 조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번 또 그 지난번 법회 때보다 모습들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심술 또 탐욕 이런 모습들이 얼굴에 드리워진 분들은 조금 뭐 의학적인 도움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더니 몰래 조금씩 하신 것 같아요. 얼굴이 훨씬 지금 표정도 좋으시고 탐심이 싹 그쳤거든요. 그리고 무지도 그쳤어요. 정말 맑고 제가 항상 생각하는 부분인데 이래 법회 때 오신 걸 이래 바라보고 있다 보면은 울컥할 때도 있어요. 어, 말씀드렸지만 아, 복을 제가 좀 지어가지고 이래 선량한 분들하고 이래 앉아서 같이 마음을 나누고 생명으로서 우리가 다 함께 본연의 가치를 회복해야 되고 또 진화라는 이름으로는 본질적 가치를 향해서 서로가 어깨동무를 하고 가야 되는 친구이자 이웃이자 가족이잖아요. 사실은. 그거를 편의상 각자의 가정을 관리하기 용이하도록 내 가족이다, 뭐 너의 가족이다 이런 걸 편의상 우리가 구분은 해놨지만은 그게 사실은 웃기지 않는가요? 동해 바닷물이다 서해 바닷물이라 하지만은 같은 바닷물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래 바라보고 하다 보면은 마음이 조금 감사하다 못해가지고 항상 뭔가 감동이 이래 오고 무조건 이건 공덕의 산물이다 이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안 그러고는 이 각박한 세상에 이렇게 복잡해지고 삶이 어수선한 세상에서 우리가 이래 평화롭게 정말 생명이 바라봐야만 되고 알아가야만 되고 살아가야만 되는 색깔과 모양과 성질대로 가기가 이게 무량대복을 짓지 않고는 사실상은 어렵습니다.
아무리 동시대를 살지만은 지금도 우리 죽여달라고 비명 지르는 분도 있잖아요. 너무 고통스러워가. 그 우리가 얼마나 복을 지었으면은 이런 좋은 눈빛으로 한 생을 열심히 잘 사시기도 하셨지만은 마무리를 이런 곳에서 같이 하게 되겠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나 우리가 마음을 지속적으로 모아주시고요. 또 설사 우리가 살다가 인연이 서로 또 이사를 가시거나 생활 환경 때문에 거리가 좀 멀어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약속했던 이런 시간들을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 무조건 목숨을 걸고 여기에서 함께 도모했던 이 마음가짐하고 삶의 기준, 인문학적인 기준, 철학적인 기준, 신학적인 기준, 이거를 이탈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물리적으로 우리가 좀 멀어지는 것은 그럴 수도 있어요. 살다 보면. 인연이 거기까지라면 어떡하겠어요. 우리가 세상 사람이 부모 자식 간에도 인연을 맺어가지고 유난히 아픈 자식도 있을 수도 있고, 유난히 또 살갑게 나한테 잘하는 자식도 있어요. 그렇지만 유난히 또 어렵고 자식이지만 거리감을 두는 자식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우리는 그 개별적인 생명끼리의 압축된 관계에서 그걸 분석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과거생 인연의 깊이가 거기까지다, 이렇게 이해를 큰 폭으로 원리적으로 근원적인 데서 분석을 하셔야 마음이 편하거든요. 그게 진리는 불변하고 불변하는 것에 의미 부여를 하고 뿌리를 내리고 살아줘야 흔들리지 않는다니까요. 진리는 한마디로 무풍지대입니다. 바람 한 점 없습니다. 흔들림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분석하시고 받아들이는 기준이 본질적인 것에 기초해서 우리가 항상 이해를 하셔야 삶이 온전하게 살아지거든요. <coughs> 그리고 요 전 시간에 말씀드리고 우리가 공유하고자 같이 했던 내용이 있잖아요. 그 내용을 조금 더 간추려 보면은, 물질은 무형의 에너지가 운동을 해가지고 아까 물방울 비유드렸지요. 작은 기포가 저 호수 밑자락에서 그 작은 기포가 어디서 만들어지는지 그거는 뭔가 역학적인 조사를 하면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더 미세한 여러 원인들이 모여가지고 작은 물방울이 아마 생겼을 겁니다. 그게 올라오면서 커지지 않던가요? 그래서 펑 터지는 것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도 다양한 에너지들의 운동에 의해 가지고 보다 더 미세하고 미세한 것에서 출발해 가지고 이게 가시화되는 이런 물질의 세계가 나타났다는 거는 우리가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물리학적으로는 그걸 소립자다 미립자다 하는데, 그 소립자다 미립자다 하는 것이 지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게 생각입니다. 마음이고 의식이고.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마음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양면성이 있는 마음이지만은 그거는 그런 것이 아니라 보다 더 온전하고 절대적인 신성하고 거룩하고 깨끗한 어떤 에너지라는 거예요. 물방울이 호수 밑자락에서는 작았지만 위로 올라올수록, 올라올수록 커지듯이 우리 앞에 나타나는 이 물질은 절대 양면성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생각도 그래서 양면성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 물방울을 미세한 기포를 만들었던 그 에너지는 음과 양이 융합된 상태로 완벽한 지혜를 갖춘 그게 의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 어, 모습은 대체적으로 완전하다고 볼 수 있잖아요. 변화가 별로 없거든요. 그림자는 많이 흔들리잖아요. 이랬다 저랬다 둔갑을 하고 물체가 있으면 굴절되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림자를 드리운 그 주체가 되는 사람의 모습은 일관성이 있고 변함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우주 원력이라는 그 소립자나 미립자는 보다 더 완전한 에너지예요. 그것이 운동을 하면 할수록 뭔가 어 조금 반사적인 운동력만을 할 수 있는 그런 성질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부처님이 원래 남자 여자가 어디 있습니까? 남자 여자의 중화체, 중화적 주체라는 이름으로, 그거는 참 표현이 애매한 건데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완벽하게 융합되어 있는 세계. 거기에서 그림자로 드리워져 버리면은 바로 음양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음양을 있게끔한 그 세계를 극이 없다. 양극, 음극은 있지만은 그 세계는 역학적으로 동양학에서 무극이라고 하는 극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완전하다는 거예요. 절대 기울지 않는 보름달처럼. 달은 사실적으로 똑같지만은 우리가 보는 달은 그렇지 않잖아요. 초생달로 온갖 달로 변하지만 본래의 달은 그 모습 그대로예요. 언제나 변함없어요. 그래서 이 현상계 물질화된 세계를 우리가 상대세계다, 이원성의 세계다, 또는 양면성의 세계라고 말하는 거예요. 반드시 큰 것이 있으면 작은 것이 있고, 안이 있으면 밖이 있고, 긴 것이 있으면 짧은 것이 있는 것처럼 이거는 완전히 음양으로 크게 대별돼 버려요. 그래서 이걸 있게끔한 주체는 무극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과 양의 완벽한 조화, 절대적인 어떤 완전체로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일원론의 세계라고 하기도 하고 절대세계라고 하기도 하고, 절대적인 거, 그거는 변함이 없는 거, 하나의 단일성을 가진 세계, 일원론. 그래서 우리가 우주 원초적 존재를 이해하기 위해서 고대로부터 수많은 사람이 광장에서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이런 거를 언제나 토론하고 서로 의견 교환을 했던 역사적인 흔적이 어느 문화권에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날 물질 문명의 뭔가 가속 이런 것 때문에 그런 정신이 좀 부족해요. 왜냐하면 이게 물질이 적당하고 뭐 조금 물질이 범람이 안 되고 해가지고 생활이 단순하고 농사 짓거나 어업을 하거나 간단한 장사를 하고 밤에 주무실 때는 괜찮은데 현대 문명사회는 밤에 못 주무세요. 왜 그러냐면 쇼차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모든 사람이 누워가지고 계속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 올리다가 막 졸아가면서 올리다가 떨어뜨려가 얼굴이 떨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 경험 있으신가 봐요. 웃으시는 거 보니까. 그래 이게 우리 사회가 지금 그렇게 다원화되면서 복잡해지면서 너무나 물질이 다양한 폭으로 뭔가 확대되고 정보화 시대 또는 변화면을 급격하게 겪게 되거든요. 자칫 잘못하면은 여기서 중심을 잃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가 요구되는 것은 물질 문명의 가속화는 어차피 우리 생각한 거는 다 가시화되잖아요. 우리 어릴 때부터 생각했던 것들은 다 있어요. 다 나타나요. 왜? 생각의 성질을 가지고 이 물질은 생각의 덩어리라고 이 천지 만물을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그 생각의 힘이 자기가 생각한 대로 이 우주는 진화하는 방향을 설정해 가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로봇은 우리가 너무 진짜 같고 이래가지고 진짜 로봇을 식별 못하는 시대에 곧 올 거거든요. 대화하고 당신 혹시 로봇 아니에요? 이런 물어야 될 날이 멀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짜가 진짜 같고 진짜가 되려 가짜 같다니까요. 앞으로는. 사람이 되려 더 부족해져요. 로봇보다 성능이. 그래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 우리가 만약에 중심을 못 잡고 불성, 우주 원력, 우리 본성 이런 거에 대한 이해를 못하게 되면 그 휘둘려 가지고 오리무중이 돼 가지고 자기 자신의 가치를 다 잃어버려요. 그리고 휘둘리다가 죽게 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잊게끔 하는 그 존재와 우리가 가까, 가까워지는 게 좋잖아요. 예를 들면은 임금님하고 내가 절친이 되면은 대궐 안에 있는 거는 내 마음대로 다 이해하고 구경하고 누릴 수 있잖아요. 부처님과 친해져야 거기서 어떤 변형이 일어나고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어떤 물질 문명이 둔갑을 하고 요술을 부린다 하더라도 그것의 뿌리는 하나다. 단번에 이해를 하고 그 뿌리에 중심을 둔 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기루를 쫓으면 사막에서 어떻게 됩니까? 고사 안 됩니까? 말라가 죽어버려요. 신기루라는 거는 우리가 그거 뭔가 쫓으면 안 되는 것이잖아요. 그죠? 진짜 오아시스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사막에 있는 사람들이 그게 드리워져가 그걸 보고 가는 거예요. 점점 더 불에 타 죽는 사막 안으로 걸어 들어가는 그런 무지, 무모함 이런 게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도 문명의 가속에 대해서 너무 마음을 빼앗기시거나 거기에 너무 맞추려고 안 하셔도 돼요. 조금 거기에 둔감하다고 해가지고 못 사는 거 아니에요. 옛날 도인들이 뭐 스마트폰 만져보기나 했어요. 지금 던져줘도 사용도 못 하잖아요. 그렇지만 영원한 생명을 얻고 나고 죽음이 없는 세계에 가고 무한한 우주적 기쁨에 결국 도달했잖아요.
그래서 생사도 없고 나고 죽음이 당연히 없으면서 괴로움도 없어지고 갈등, 번뇌, 망상 어떤 고통도 없는 세계에 바로 도달한 거예요. 그분들도 만약에 화살 촉을 따라갔다면 궁수하고 멀어졌을 거예요. 이걸 누가 샀지? 화살 날아오는 방향을 보는 게 아니라 날아왔던 곳을 돌아다 봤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우리도 부처님을 섬기기를 더 마음을 쏟아서 하는 게 이 시대에 팔십억의 인구가 가지는 혼란, 전쟁, 기아, 아기 다툼, 온갖 인간의 영악함이 세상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 데 있어가지고 우리가 등대가 되어줘야 될 때예요. 사실은 수행하시는 분들이 등대의 가치를 우리가 알고 등불의 의미를 우리는 아시잖아, 그죠? 이미 이 장, 이 정도까지 공부를 하셨다 하면은 이게 이 이상의 전문 과정의 공부는 없어요. 어디에 있던가요, 우리가? 아무리 대학을 간들, 대학원을 간들, 이런 것에 대한 총체적인 이런 간추림을 가지고 우리가 공유하던 그런 공간이 있던가요? 없어요. 이게 사람으로서는 최고의 공부예요. 이 이상의 공부가 없어요. 그러면서 아까 전 시간에 명상을 해보셨지만은 어떻던가요? 조금 앉으면은 처음에 조금 법문 듣던 것하고 여러 가지 두고 온 세속의 일들을 두고 조금 생각이 이래 왔다 갔다 했지만 어떤 것 할 때보다 더 안 편하던가요? 어떤 것 할 때보다 편해요. 물고기는 물에 들어가면 제일 편해요. 딴 이야기가 우리 더 필요 없잖아요. 사슴은 숲에 가야 편안해요. 사람은 부처님께 다가가야 편해요. 이 원리를 떠나지 않도록 결심에 결심을 하시고 다져야 돼요. 그리고 다진 만큼 구체적으로 아무리 짧은 시간도 괜찮아요. 일 분도 괜찮습니다. 삼 분도 괜찮고 꼭 막 삼십 분, 사십 분 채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다 보면은 아이고 기도하려고 했더니 시간이 이십 분밖에 안 남고 십 분밖에 안 남았네. 저녁에 해야 되겠다. 그러다 보면 내일 하려 하고 내일 하려 하다 보면 다음 주에 하게 되고 다음 주에 하다 보면은 다음 달에 하게 되고 다음 달에 하려고 했는 사람은 연말까지도 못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그걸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습관이라니까.
업장, 불교 수로로는 우리 업장이잖아요. 관성, 물리학적으로는. 그런 게 생기도록 하면 안 돼요. 제때 제때 적각 적각하고 오늘 저녁에 주무시다가 내일 했던 걸 내가 못 보더라도 여한이 없도록 살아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계획을 수립하신다면은 그거는 욕망이라는 이름으로 계획이 세워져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어떻게? 가능하면 그런 방향으로 해보겠다가 돼야 되고, 오늘 할 수 있는 걸 하고 앞으로 그게 안 이루어지더라도 그것 때문에 괴롭거나 이런 거는 진정한 계획법이 아닙니다. 그런 계획 세우시면 안 돼요. 자기 학대라니까요. 그것도 그냥 오늘 하루를 순수한 마음으로 신구의 삼업을 안 짓고 몸으로 남 괴롭히지 말고 말로 어이없는 말, 남 괴롭히는 말, 해롭게 만드는 거, 중상모략 이런 거 하지 말고 생각으로 저 사람 죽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공격적인 생각을 안 하는 거, 그걸로 이미 우리가 성자 대열에 드신 거예요. 충분해요. 그것만 있으면 충분해요. 시간이 지나면 나무는 심어놓고 자꾸 의심을 하고 뽑아가 또 보고 잔뿌리가 허후 요까지밖에 안 내렸나, 내가 물을 그만해줬는데 또 꼽지요. 그래가 몇 번만 하면 나무 안 커요. 옆집 거는 이만큼 일 미터 이십 대가 있는데 자기 거는 심었을 때 사십이랐는데 오십밖에 안 돼요, 키가. 그런 무모한 일을 할 필요가 없고, 우리는 신구의 삼업을 다스리고 계정혜 삼학을 공부를 하고, 그러면 지혜가 발동이 돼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편안해요. 그리고 어, 그래도 나는 내 성질상 어릴 때부터 이만큼 힘들었는데 뭐 그게 쉽게 될까? 너무 잘 됩니다. 왜냐면은 선풍기 코드 빼버리면은 돌아가요. 돌아가기는. 얼마나 돌아가겠어요, 지가. 코드 뺏는 선풍기는 돌아가봤자 삼, 사십 초 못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신구의 삼업을 우리 안 짓고 살면은 저절로 편안해져요. 나무 심어가 제발 그냥 두세요. 자꾸 하루에 한 번씩 뽑아가 들어가 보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편안해져요. 그리고 여기까지 앞전 시간에 했는 법문을 한 번 더 우리 요약했다고 보고요. 그리고 기도 한번 해볼게요. 옴마니 반메 한번 해보겠습니다.